바로 이 병풍.
이 병풍은 천구백육십칠 년도 고 김두한 의원님께서 저에게 준 하나의 선물입니다. 당시에 그 오물 사건으로 어, 교도소 가셨다가 나오셔서 상당히 그 시대에 빠져 계셨습니다. 그때 에, 저에게 이거 하나밖에 없다 하면서 이걸 저에게 주었습니다. 벌써 몇십 년이, 삼십오 년이 흘렀습니다만은 저는 이 병풍을 볼 적마다 그분을 대하는 각오에서 제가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저한테는 하나의 그 참 유물이면서도 어, 얼과 혼이 담겨져 있는 아주 소중한 그분의 유품입니다.
한많은 우리네 여인네의 섬섬옥수로 한 땀 한 땀 정성스레 수놓여졌을 이 병풍. 그분 또한 우리네 여인네들처럼 그렇게 무수한 한을 가슴에 품은 채 가셨을 것이다.
지금에 와서 생각해 보니까 당시에 에, 그분께서 저에게 말씀으로 후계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주위에 많은 그분의 그 참모 되시는 분들 그리고 인사분들이 다 같이 저를 후계자로 했습니다만은 그 당시 정식으로 전체 그 동기를 다 모여놓고 한 게 아니고 그래서 그 당시에 그걸 하려면 돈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 그 징표로 그때 저에게 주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조일환은 지금도 이 병풍을 보면서 그때 안타까운 그 임종의 순간들이 자꾸만 떠올라 가슴 한쪽이 아련하게 저려온다. 그렇게 허망하게 대부 김두한은 그의 곁을 떠나가고 저 광활한 운명의 한라산이 조일환을 기다리고 있을 줄이야. 그에 전국엔 깡패 소탕령이 내려졌고 조일환 역시 한라산에 전격 투입된다. 전국엔 깡패 소탕령이 내려졌고 조일환 역시 한라산에 전격 투입된다.
육십칠 년도에 제가 이제 국토건설단이라는 게 가가지고 제가 제주도 국제 세 가지로 분리됐는데 A급은 제주도 국토건설단 이제 B급은 전라도, C급은 강원도로 갔어요. 주먹 쓰는 데서 좀 더 센 사람은 A급, 이제 거기에 이제 해가지고서 그래갖고 이제 제주도 갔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그 어승생 댐으로부터 이제 횡단도 우리가 다 만들었어 그때 한라산 그걸.
끌려온 사람만도 무려 이천여 명. 여름이 가고 가을이 지고 악몽 같은 나날들이 흘러갔다.
제가 인격이 훌륭해서 어, 또 어, 후계자가 된 게 아닙니다. 저는 그분한테 뭐를 배웠느냐? 주먹의 수업을 배운 게 아닙니다. 나는 그분에게 그 조국을 사랑하는 마음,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그런 걸 저는 배워왔습니다. 그래서 나도 평생을 살면서 민족이 뭔지, 정말 내가 태어난 내 민족을 위해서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인생을 어떻게 살다 가야 하는 건지, 이제 그런 면에서 늘 저도 노력해왔고, 또 그분이 가신 그 길을 위해서 저도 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에 와서 생각하니까 그분이 살아왔던 길이 저는 옳다고 봅니다. 저는 한때 그, 그분을 따라다니면서 어, 고생을 너무 많이 해보니까 그 당시에는 후회한 적도 있었어요. 그래도 어, 국회의원도 하셨고 우리나라의 최고의 주먹계 참 풍화로서의 참 거봉했는데도 늘 그 양반 주위에는 가난이 있었습니다. 돈은 없으면 상당히 고달프다고 합니다만은 고달픈 그렇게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돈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분도 그 돈을 싫을 리가 없었어요. 그분은 늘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저에게. 조동진은 돈을 필요해서 버려야지 돈을 사랑해서 벌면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이 사회에 이렇게 보면은 돈 때문에 지조를 버리고 그리고 양심을 팔고 민족을 배반하고 그런 예가 너무 많습니다.
충남 홍성군 서부면 어사리 천수만 관광센터다. 이만여 평의 대지 위에 건평 칠천 평 규모로 조성되는 이 천수만 관광센터는 오십여 개의 전문 횟집, 대형 사우나와 숙박시설, 그리고 여러 개의 수산물 직판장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가 늘 그래왔듯 지역사회를 위하겠다는 작은 마음으로 십여 년에 걸쳐 조성하고 있는 이 센터는 이제 그의 동지들과 이웃들, 그리고 이곳 어사리 주민들의 소득과 삶의 질을 높여주는데도 어느 정도 기여하게 될 것이다.
이 동네에서야 참 조일환 씨를 참 우러로 알고, 조일환 씨가 여기 개발 안 했을 때는 여기 황무지나 마찬가지였었거든요. 조일환 씨가 와서 개발하는 바람에 관광객들이 많이 오고 하는 바람에 여기서 그냥 시장에 가서 백 원 받을 거 여기서 천 원 받을 수도 있고 말이에요. 예? 상당히 여러 가지로 편리도 오고 이게 많지요.
고 이정재의 삼 말쑥한 젊은이가 횟집 문을 나서 어디론가 가고 있다.
어디선가 많이 본 듯 낯익은 얼굴이다.
지금 생각, 생각 중에 지금 여기서 좀 자리 잡을 때까지 있을까, 음, 서울 올라갈까, 그리고 아직 그러, 그러, 그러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렇게 장성한 아들의 아버지에 대한 기억은 아무것도 없다. 김두한이 세상을 떠난 것은 범상군이 겨우 두 살 되던 해.
그, 제가 아버님이 아주 어렸을 때 돌아가셔갖고 기억이 없어요, 아예. 제 기억은 없어요. 그리고 저도 다 이제 누나나 형이나 아니면 주위 어르신들한테 들어갖고 그게 이제 들어서 나는 거지 막 다른 사람하고 똑같아요. 모르죠. 어렸을 때 돌아가시니까. 다 들은 거, 책 읽은 거. 그런데 그게 뭐 아무래도 드라마니까 좀 미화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멋있구나, 우리 아버지 참 멋있구나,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음. 아무래도 그 드라마니까 막 멋있게 많이 꾸미려고 그랬겠죠. 꾸미니까 시청률도 좋다고 그러고, 예, 멋있구나. 그렇게 느껴요.
김두한. 그 김두한의 숨겨진 여인으로서 어린 아들 하나만을 바라보며 평생을 살아왔던 그의 어머니 역시 아들의 그런 의문에 입을 다물어버리고 만다. 그만큼 어머니는 모진 눈물과 아쉬움과 한을 가슴 한구석에 차곡차곡 쌓으며 무수한 인고의 나날들을 숙명처럼 감내하며 살아왔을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 두 모자는 조일환이 어렵게 마련해준 이 작은 곳을 터전 삼아 그에 대한 아린 기억들을 조금씩 조금씩 잊어가며 또 그렇게 억척스레 살아갈 것이다.
일들이 좀 있어요. 어, 못한 일들. 물론 사람이 바라는 게 많습니다만은 그분이 소박하게 생각했던 그런 마음, 특히 그 어, 의리를 꼭 지키라고 했던 말씀, 주먹사위에서 어떤 영달을 위해서 어, 강자, 특히 그 권력하고 손잡고 약자를 짓밟는 행위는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거. 차라리 남을 한번 때려서 실수를 저지를 수 있어도 강자를 위해서 어, 힘을 쓰고 에, 그리고 인생을 이렇게 산다는 것은 에, 특히 혁객사에서는 부끄러운 일이니까 어렵더라도 고달프더라도 어, 정의를 위해서 의리를 위해서 어, 살으라고 하신 말씀이 에, 저의 깊은 마음 속에 새겨져 있습니다.
모처럼 인모습을 드러냈다. 한 시대를 호령했던 원로 주먹들이 그 역사의 재현 현장을 찾은 것이다.
경기도 부천에 세워진 이 야외 세트장은 종로의 주먹 황제 김두한의 일대기를 그린 드라마의 무대로서 그 시대 종로거리를 그대로 재현하기 위해 에스비에스가 심혈을 기울여 완성한 것으로서 그들이 감회에 젖기에 충분할 정도로 거의 완벽하게 만들어져 있었다.
뭐 지금 전국의 조직, 조직 배짱.
김동용 역시 그런 감정을 주체할 수 없었음인가 한마디 꺼내기를 주저하지 않는다.
네.
그래서 아주 소원해 주셔서 살짝 이렇게 잘 나가고 있어요.
그 시대 그 실존, 그게 가운데야, 가운데.
이미 수십 년 전의 일. 이제 와서 아무리 되돌아봐도 도저히 생각조차 할 수 없을 것 같은 꿈만 같은 기억들. 그 기억들이 한 장의 스틸처럼 또렷하게 다시금 되새겨지고 있는 것이다. 전차가 다녔던 그 거리에 야인들이 카메라맨들을 위해 기꺼이 포즈를 잡아준다. 수십 년 만에 다시 걸어보는 추억의 이 길. 그때도 야인들은 이 거리를 지금 오늘처럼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걸었을까? 김두한이 위기 때마다 마루옥과 구마적, 신마적 등과 멋진 한판 대결을 펼쳤던 그 우미관 앞마당에 야인들을 위한 자리가 마련됐다.
유일하게 그 대한민국의 주먹계에서는 서울대학을 나온 분입니다. 예, 그래서, 예. 예, 우리나라의 그 주먹계 예, 아주 전설적인 분입니다. 예, 별명이 낙하유수라고, 예, 이름이 김태령입니다. 저한테는 아주 우리의 선배입니다. 그, 어, 지금 현재 연세가 팔십육입니다. 직접 본인이 저희 형님이 말씀드릴 겁니다. 이름은 윤봉산입니다. 윤봉산. 별명이 단계입니다. 단계. 단계. 약자한테 주먹을 쓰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형님뿐 아니고 여기 계신 저희 선배님들은 돈을 사랑하지 않았어요. 민족을 사랑했습니다.
조일환 역시 쉽게 감정을 어쩌지 못하고 조금은 들떠있는 모양이다.
그분 늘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이 주먹으로 무산대중의 눈물을 닦아주고 싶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함께한 야인들을 소개하는 조일환의 얼굴에 그 특유의 자신감과 당당함이 넘치기 시작하고 목소리에 조금씩 힘이 실린다.
어느 때는 눈보라치던 겨울날 옷이 없고 제가 옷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옆에서 시위했던 사람을 보고 주고 그리고 혼자 우셨습니다.
그분은 돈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민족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독재와 싸우다가 많은 탄압을 받고 돌아가셨습니다. 저한테 늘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조동길은 돈을 사랑하지 말고 가난한 자, 핍박받는 자를 사랑해달라고 했습니다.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분은 늘 우셨습니다. 이 민족을 위해서 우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빈손으로 가셨습니다. 마지막 가정을 걱정한 게 아닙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걱정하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저나 우리 많은 동지들은 그분이 살아왔던 그 인생을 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먹은 약자를 위해서 쓰는 게 아닙니다. 정의를 위해서 싸우는 겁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일환 모진 세월, 이유 없는 옥고를 수도 없이 치렀고 때론 국가의 존망이 걸린 크고 작은 사건에 연루될 뻔하기도 했던 그. 그러나 그때마다 절대 불의와는 타협하지 않고 꿋꿋하게 의리와 자존심을 지켜왔던 사람. 오로지 사람답게 살기 위한 신념 하나로 천여 명이 넘는 동지들을 집단으로 자수시켰고 전국 방방곡곡에 백만 그루가 넘는 무궁화를 심었으며 일본의 파렴치에 울분하며 수차례나 단지를 결행해 드디어는 일본 정부로부터 공식적인 사과를 받아냈던 사람, 조일환. 이젠 단지 오직 조국과 민족을 위해 무슨 일을 해야 할 것인가만을 생각하자. 모든 것을 사랑하고 모든 것을 용서하자. 그리하여 먼 훗날 후손들에게 물려줄 이 나라, 이 조국이, 그리고 그들의 삶이 결코 부끄럽지 않도록 하기 위해 피었다 지고 다시 피기를 그치지 않는 무궁화와 같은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자. 저 겨레의 꽃, 영원한 그 무궁화처럼.